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천간, 그중에서도 다섯 번째인 무토에 대해 좀 더 깊이 알아보려고 합니다. 보통 넓은 대지나 큰 산 이런 이미지로 많이들 생각하시죠?
네, 맞아요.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좀 보면서요. 명리학에서 이 무토를 어떻게 보는지, 성격이나 역할, 또 다른 천간하고는 어떤 관계인지, 상징적인 의미는 뭔지, 이런 것들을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단순히 그냥 큰 흙 이렇게만 알기 쉬운데 들어보면 더 깊은 뜻이 있을 것 같아요. 이 무토가 자연 순환 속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또 어떤 역할을 하는지 확실히 알아가는 시간이 되면 좋겠네요.
네.
그럼 무토의 가장 핵심적인 역할부터 좀 짚어볼까요? 중재자 역할이 아주 중요하다고들 하던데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
네. 그게 아주 핵심인데요. 무토는 그 음하고 양 사이에서 균형을 딱 잡아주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해요. 예를 들면 여름에 막 뜨거운 화기운이 끝없이 퍼져나가려고 할 때 무토가 그걸 딱 조절해서 안정시켜주고요. 그래서 가을에 단단한 결실, 그러니까 금기운으로 넘어갈 수 있게 일종의 다리를 놓아주는 셈이죠.
아, 그러니까 불하고 쇠가 직접 부딪히면 막 충돌할 수 있는데 금화상쟁, 그걸 무토가 중간에서 조절해서 서로 에너지를 주고받도록 순환하게 돕는다, 금화교역, 돕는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이게 음양순환의 아주 중요한 연결고리 역할을 하는 거죠. 고전에서는 이걸 화토동법이라고도 하는데요.
화토동법이요?
네, 불하고 흙은 그 변화의 흐름을 같이 한다는 뜻이에요. 특히 양 기운인 병화랑 무토가 대표적인데 화에 확산하는 에너지가 토의 조절작용을 거치면서 자연스럽게 수렴하고 결실을 맺는 쪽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냥 큰 흙이라고만 생각했는데 굉장히 역동적인 에너지 전환의 중심에 있네요.
그렇죠. 생각보다 훨씬 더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흥미롭네요. 그럼 이런 중재자 역할이 다른 천간들과의 관계에서는 또 어떻게 나타날까요? 먼저 나무 기운, 목이죠. 갑목이랑 을목하고는 어떤가요?
무토한테 목은 자신을 관리하고 통제하는, 그러면서 또 사회적인 성취나 명예를 뜻하는 관성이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반겨요. 특히 큰 나무인 갑목은 넓은 땅인 무토 위에서 잘 자랄 수 있죠. 물론 물이 충분히 있다는 전제가 필요하고요.
아, 물이 중요하군요.
네. 그런데 좀 여린 풀이나 꽃 같은 을목에게는 무토가 너무 넓고 건조하게 느껴질 수 있어서 오히려 좀 척박한 환경이 될 수도 있어요.
아, 갑목과 을목에게는 느낌이 다르겠네요.
화는 아까 말씀하신 화토동법처럼 당연히 좋은 관계일 테고요. 병화는 태양처럼 무토를 비춰주고 정화의 열기는 무토가 잘 품어줄 수 있겠고요.
네, 맞습니다. 상생관계죠. 같은 토인 기토와의 관계도 좀 재미있는데요.
아, 무토랑 기토요?
네, 무토가 주로 화기운을 조절하는 넓고 좀 마른 땅이라면 기토는 물기를 머금은 축축한 땅이거든요. 그래서 금의 결실을 맺도록 돕는 역할을 주로 하죠. 이 둘이 만나면 마른 흙이랑 젖은 흙이 섞이는 것처럼 강함과 부드러움이 조화를 이루는 이걸 경연상배라고 합니다.
아, 경연상배. 강함과 부드러움의 조화. 그럼 금하고는요? 토생금이니까 토가 금을 만들어내는 관계인데 무토는 어떤 금이랑 잘 맞을까요?
무토는 아무래도 그 자체로 크고 단단하니까 자연 상태의 큰 바위나 원석 같은 경금과는 잘 어울려요. 산과 바위처럼요. 그런데 이미 가공된 보석 같은 신금은 좀 다릅니다. 무토의 기운이 너무 강해서 신금이 묻혀버릴 수가 있어요. 이걸 매금이라고 하는데 신금 입장에서는 자기 빛을 드러내기 어려우니까 좀 꺼릴 수 있죠.
아, 매금, 보석이 흙에 묻히는 거군요. 그럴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물기운, 임수랑 계수는 어떤가요? 무토에게 물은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정말 필수적이죠. 생명을 키우려면 물이 꼭 필요하니까요. 무토는 큰 강물인 임수든 아니면 작은 시냇물이나 빗물 같은 계수든 다 받아들여요. 그래서 생명활동의 터전을 마련해 주는 거죠. 큰 제방 무토가 물 임수를 가두어서 잘 활용하는 그런 모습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렇군요. 무토를 나타내는 숫자가 5라고 하던데 이것도 무토의 성실하고 관련이 있겠죠?
네, 맞습니다. 숫자 5가 딱 중앙을 상징하거든요. 이게 바로 무토의 조정과 중재 역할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뜨겁게 확산하는 화기운을 받아들여서 조절하고 또 차갑게 수렴하는 금기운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그 중심점. 그게 바로 숫자 5, 무토인 셈이죠.
아하, 중심 역할. 그리고 천간끼리 합쳐서 다른 기운으로 변하는 천간합 중에서 무토가 계수랑 만나서 화로 변하는 무계합화가 있잖아요. 이건 좀 독특한 것 같은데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마른 땅 무토에 단비 계수가 내려서 생명활동 화가 다시 시작되는 그런 느낌인가요?
네, 비슷합니다. 이게 다른 천간합들이 토금, 수목, 화 순서로 쭉 순환하면서 우주의 균형을 맞추는 것과 같은 이치로 볼 수 있어요. 무계합화도 그런 큰 순환의 일부인 거죠.
그렇군요.
또 무토는 병화랑 같이 인오술이라는 화운동을 함께 한다고도 들었습니다. 봄에 시작해서 여름의 절정, 가을에 마무리되는 이 흐름 속에서 무토는 어떤 역할인가요?
여기서도 역시 화토동법 원리가 중요하게 작용하는데요. 양기운이 최고조에 달한 그 화에너지를 실제적인 생산이나 결실, 즉 가을 술로 연결시키는 전환점 역할을 바로 무토가 하는 겁니다.
아, 불기운을 받아서 열매 맺는 땅의 역할 같은 거네요?
그렇죠. 단순히 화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 에너지가 의미 있는 결과로 이어지도록 돕는 핵심 조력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들어볼수록 무토가 정말 중요한 역할들을 많이 하네요. 그럼 좀 정리를 해보면 물상적으로는 큰 땅, 산, 제방, 뭐 건물이나 부동산 이런 것들을 상징하고요. 성향적으로는 중재, 포용, 신뢰, 리더십, 좀 듬직함 이런 게 있지만 때로는 고집스럽거나 좀 보수적인 면도 있을 수 있겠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진로도 그런 특성을 살려서 뭐 중개업이나 부동산업, 아니면 종교나 철학 분야, 고고학, 상담가 이런 쪽이 잘 어울릴 수 있다고 보는 거고요.
네.
오늘 쭉 이야기 나눈 것처럼 무토는 그냥 크고 가만히 있는 흙 이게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는 자연 속에서 중심을 잡고 균형을 유지하는 역할. 특히 화기운과 긴밀하게 협력하면서 화토동법, 생명의 순환을 완성시키는 정말 중요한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포용력도 크고 또 신뢰의 무게감도 있는 거죠.
네. 여러분의 삶이나 혹은 주변 관계 속에서는 이런 무토적인 중재의 역할, 아니면 다른 것들을 이렇게 품어주는 포용력, 또는 꿋꿋하게 자리를 지키는 안정감 같은 모습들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자신과 주변을 돌아보면서 이런 균형점을 찾아보는 것도 꽤 흥미로운 발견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거리 하나 던져보고 싶은데요. 무토가 팽창하는 에너지 화와 수렴하는 에너지 금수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다고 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요즘처럼 모든 게 정말 빠르게 변하는 현대사회에서 이 무토의 균형 잡기라는 특성이 어쩌면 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우리 개인의 결정이나 사회 현상에 영향을 주고 있지는 않을까요? 이게 때로는 변화에 대한 저항으로 나타날 수도 있겠고, 아니면 또 혼란 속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힘이 될 수도 있겠죠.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